이거 잘 잡았다. 아이고야.
종국아, 종국아. 패스 잡자마자 바로 해. 어. 종국 뒤에 봐, 종국 뒤에 봐.
그리고 저게 박스아웃이 참. 야, 이명빈! 왼손, 왼손!
네, 왼손 못해요.
아, 왼손이 나보다 안 되는 것 같은데, 저 정도면. 저, 저, 저기 상황, 저 상황이면 오른손은 각이 없는데 저거 왼손 아니면.
조용히 왜 이렇게 잘하지?
백리 형 원래 슛 좋으셔.
아니, 다 들어가시는 거, 다 들어가시는 거.
백리 형 슛 원래 좋지. 반대! 다시 넘기고 쏴야지!
음.
까비! 괜찮아, 잘했어! 막을 수 있다, 막을 수 있다!
야, 너무 좋다.
아니, shot clock, shot clock 아니지.
형 다 왔잖아요.
다 왔어?
네. 아, 아닌 척 한다.
아, 다 왔었던 거야? 아유, 연기네.
형 여기 shot clock이 저거라며요. 십오 초 딱 될 때 점수 주는 거죠.
어, 십오 초가 될 때야.
십오 초 넘어가는 순간.
어, 십육에서 십오로 넘어갈 때.
형님 그게 공 기준이에요? 아니면 공 소유한 거 기준이에요?
소유가 어떤 얘기야?
어, 공이 넘어간 게 기준이냐?
아니, 공을 아, 소유하고 넘어간 거야.
공을 소유한 게 넘어가는 게 기준이냐?
두 발 다.
그럼 패스, 패스하는 동안 십오 초 되면은 자유죠?
삐! 바로 삐!
그래요?
어, 저거야.
패스 공중했는데 넘어가면 팔 초?
어, 아니, 삐, 무조건 잡, 잡은 사람이 양, 여기에 발을 붙이고 있어야 돼.
아, 진짜로?
어, 그래야지 넘어간 거야.
또 싸.
그렇지!
좋네.
아니, 뭐, 나 수비가 안 되네.
이 점이다, 이 점. 사 쿼터야, 사 쿼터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보내야지.
막을 수 있다. 까비. 아, 이건, 이건 먹혔는데? 아이고. 하민, 하민이 형이 저기서 놓칠 리는 없지.
사 점, 와이비 가야 돼. 수비, 수비로 가야 돼, 수비. 천천히, 천천히.
오.
쏴야 돼.
삼, 이, 일. 아이고.
이 점, 이 점, 이 점, 이 점, 이 점. 이 점, 이 점, 이 점.
두 개, 두 개 올라가.
이 점, 이 점.
아니.
라인이야, 라인, 라인.
아, 오십삼, 아, 오십사 점 났구나, 아까.
라인, 라인, 라인.
아, 아까 하민이 형 넣었지. 어이! 아, 할 수 있어! 수비 하나, 수비 하나!
아, 야, 네 개야, 네 개야. 할만해, 할만해. 아니, 이거.
수비 하나!
아니, 공이.
어, 거의 잡으셔. 그냥 들어가지. 다 미스인데. 아!
동구야 잘했다 잘했어.
아. 아. 골밑, 골밑까지는 잘 들어갔는데 마무리가 아쉽네.
네 개, 네 개, 네 개.
내려서 베이스로 파야 되는데.
형 제가 연습을 뭐 했냐면 연습 동안
어? 언제 집어넣어?
두 개다, 이제 두 개야. 연습 시간 때 연습을 뭐 했냐면 돌파한 다음에 퀵 아웃 했거든요.
어. 어.
돌파한 다음에 퀵 아웃을 못하면 연습을 왜 하지?
네.
그 회의감이 들어버리네.
근데 저거 저번에 내가 그거 애들이랑 했거든. 그거 타이밍, 그러니까 어, 어느 타이밍에 킥 아웃을 빼줘야 되는지, 그다음에 킥 아웃을 받으려면 어느 타이밍에 움직여야 되는지.
아니 타이밍 다 필요 없고 그냥 이거를 그냥 해라만 했는데 해라도 못하면 어떡해. 야, 사이드, 사이드, 사이드. 이전, 이전. 형 바로 해봐. 형 바로, 형 바로, 야 형아 바로, 바로, 바로.
안돼 안돼. 빠르게 해야 돼, 빠르게. 빠르게 해야 돼. 빨리 넘어. 왜 이렇게 느긋해?
생각이 없나 봐.
아니 빨리 해야 된다고, 빨리. 지...
아 생각이 존나 없어 그냥. 아니, 뭐 하는 거야?
뭐하냐? 아니 시간이. 아.
아 그냥 생각을 안.